가자.
나는 아침 10시부터
가자. 가자.
나는 그래도
응.
30 해봐야 25만 원, 10만 원,
가자.
저는 일반 대행 때처럼 똑같이
그러니까 네가 저렴한 속도로 하는 거 원래 그게
네. 완전 다른 사람들 그래.
가자, 가자. 빨리 가자.
아까 만났는데 10시 반에 나온 사람이 13만 원 벌었을 때, 10만 원 벌었을 때, 그 다음에 한 3시간 나온다.
가자, 가자.
말이 안 되는데.
그러니까 우리 1등 기사 있을 때 대리 전체 대화가 우리도 기가 할 수 있나?
가자, 가자.
나가 몇 시에 나오냐? 새벽 7시에 나와. 밤 새벽 1시간. 그러니까 네가 시간 대비 엄청 많이 타. 아, 지금 내하고 한 10개가 밖에 타야 돼. 진짜 100개를 타는 게 아니고 100개 근처 타는 거야. 80 몇 개, 60 몇 개, 뭐 20, 아직까지 100개를 딱 못 치더라고. 나 한 달에 한 1,000만 원 가는 거. 대리는. 그래 내가 볼 때 네가 엄청 많이 타는 거야. 시간 대비.
네, 기다려.
내가 봤을 때.
가자.
야, 그 씨발 NMAX 나오라 친구.
가자, 가자.
아, 아니 친구가 아니고 몇 살이야? 몇 살이야? 지금 얘기하고 있는 그 친구인 줄 알아.
야, 좀 이거 가자. 가자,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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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
카다몬TV 카다몬TV님이 히읗.
옆으로 가. 가자. 저기다 오줌 쌌네요. 낮에도 오줌 쌌는데. 가자. 그러니까 애가 오줌, 집에서 오줌 싸요 하고 나오면 얘가 길거리에서 오줌 안 싸요. 근데 안 싸고, 집에서 안 싸고 밖에 나오면 이렇게 밖에서 쌉니다. 가자, 가자. 가자. 이리 가야지. 똥도 그렇습니다. 똥은 길거리에서 잘 안 싸요. 얘가 갑자기 급할 때 똥을 싸러 가야 하는데 급하니까 어쩔 수 없이 길거리에서 싸는데, 얘가 안 급할 때는 집에서 쌉니다. 얘는 오줌만은 길거리에서 싸지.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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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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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네요. 저기 고양이 지나가네요. 저기 앞에. 기다려. 좀 길게 가자. 오늘은 길게 가자.
자, 가자. 자, 가자. 가자. 뛰자, 뛰자. 이 뛰는 방법이 있어요. 여러 가지 있는데, 뛰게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는데, 그거는 좀 안, 이게 잘못하면 동물 학대라고 의심받아갖고, 그거는 안 합니다. 저기 고양이 있네요. 오토바이입니다. 자, 끼자. 하나 들어가. 옆으로 가. 저기 있네요. 고양이 저기 앉아 있잖아요. 이거 뛰는 방법 하나 더 있어요. 이렇게. 이런 방법 있죠. 얘가 안 뛸 때는 이런 걸 해줘야 돼요. 지금은 뛰자고 하면은, 달리자고, 그냥 달리자 하면 안 뛰어요, 얘가. 그래갖고 가자. 달리자. 이러면은 이렇게 안 뛰어요, 얘가. 그러면 이게 잡는 척 하면서 하면은 이게 뜁니다. 그러니까 얘가 차가 오든 오토바이 오든 먼저 기다리다가 갑니다. 지나갈 때까지. 달리자. 이제 달리자 하니까 이제 뛰네요. 근데 이게 이쪽밖에 안 해요. 완전 달리기 하기 위해서는 아까처럼 잡는 척 하면 돼요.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가자. 달리자.
귀엽대.
가자. 이게 사람 손에 많이 타갖고, 그러니까 누구 와도 이게 물지도 않고 이러니까, 강아지들은 손대려면 이빨 드러내잖아요. 근데 제 강아지는 그런 게 없어요. 보셨죠? 아까 사람이 만져도 가만히 있었잖아요. 애가 다가간다니까요. 이게 사람 많이 좋아해갖고. 가자. 그래갖고 얘가 게다가 겁쟁이에요. 겁쟁이. 겁이 많아갖고. 아, 지금 전 유튜브 말고도 지금 다른 방송도 하고, 아프리카 숲이라고 있어요. 아프리카 숲에서 방송하는데 이거를 관리를 못하고 있어요. 아프리카 숲에서 이걸 관리를 못한 건 해킹범을 관리를 못하는 거예요. 제 방에 해킹범이 있는데 어떻게 해킹하냐? 내 방송 와갖고 버퍼 걸리게 하고, 버퍼도 걸리게 하고, 아니면은 방종 시켜버립니다. 아니, 나는 그 해킹범한테 피해 준 적이 없는데, 그 해킹범 어디서 왔냐면 제 방 회장님이라고 있어요. 아프리카에. 내가 아프리카에서 방송한다 했잖아요. 아프리카 보면은 내 방송 그냥 니님이랑 똑같아요. TV만 빼면 돼요. 그냥 카다문으로 검색하면 나와요. 쟤는 아프리카 거기는. 가자, 가자, 가자. 달리자, 달리자, 달리자. 달릴 생각 없네요. 얘. 달려야지 이거 살 빠지는데, 이렇게 걷는 것보다는 뛰어야 하는데 안 뛰고 있어요.
빨리 가자. 안 돼. 방송을 한 개만 할까 생각 중입니다. 지금 내가 방송 두 개 하고 있잖아요. 아프리카 숲이란 방송인데 게임 방송 있고 집에서 게임 방송하고 매주 토요일마다 야방 방송하거든요.
카다몬TV 카다몬TV님이 키키키키키키.
뒤에 차 온다, 차 온다. 옆으로 가, 옆으로. 옆으로 가, 더, 더 가. 가자. 달리자. 가자. 저도 이제 부산 떠나서 다른 지역에서도 방송 한번 해볼까요? 계속 부산만 있으니까 좀 똑같은 데만 방송하니까 좀 그렇고 이제 돌아다닐까 생각 중입니다.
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 가자. 가자. 달려, 달려. 또 온다, 온다. 빨리 가자. 지금 부산은 지금 저녁이니까 바람도 불고 이제 쌀쌀해요. 잠깐만 기다려. 기다려. 자, 가자.
이제 방종할게요. 집 다 와갖고요. 이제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에 봬요.